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양산음식나라조리학원 유튜브 채널 시그니처 쿡입니다. 오늘도 화팅해서 힘차게 시작할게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양식조리기능사 종목인 비프스튜 만들어 볼 건데요. 시작하기 전에 요구사항과 지급재료 확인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지급재료 세척하고 시작할게요. 감자는 깎아서 갈변이 되지 않도록 찬물에 담굽니다. 고기는 핏물이 제거될 수 있도록 키친타월에 깔아주세요. 파슬리도 찬물에 담궈 줍니다. 여기서 정향과 돌개습이 넣으면 게간이 만든다는 것, 양파 심지 빼서 게간이 미리 만들어 놔주세요. 자, 요구사항대로 야채의 크기를 일 점 팔 정육면체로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샐러리 같은 경우에는 먼저 섬유질을 제거하시고, 지금 지급된 샐러리가 일 점 팔 센티미터가 안 돼요. 그럴 때는 그냥 폭은 말고 길이만 일 점 팔 센티미터 크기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각을 제거해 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당근 썰어 주시고요. 자, 양파는 두께를 만들 수 없기 때문에 그냥 가로 세로 두께 상관하지 마시고 일 점 팔 센티미터 사이즈로 썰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자 역시 모서리를 다듬은 다음에 발변되지 않도록 다시 물에 담그세요. 그 다음에 마늘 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를 한번 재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고기에 지방질이 있으면 지방질은 제거하시고요. 고기는 익으면 수축이 되니까 사방 이 센티미터 정도 크기로 해서 썰어주는 게 좋습니다.
고기는요, 소금 후추로 밑간을 하신 다음에 밀가루를 묻혀서 살짝 볶을 거예요. 소금 한 꼬집 정도, 후추 약간 밑간을 합니다. 브라운 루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브라운 루 같은 경우는 녹은 버터액 두 큰술에 밀가루 깎아서 여섯 큰술 반 정도 사용이 되거든요. 계량을 하면서 한번 해볼게요. 계량을 한번 해볼게요. 자, 버터액 두 큰술, 한 개, 딱 두 큰술 됐죠, 그죠? 자, 버터액 다시 넣으시고요. 밀가루 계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밀가루 깎아서 여섯 개 반 정도 딱 맞아요. 루가 부드럽게 한 덩어리가 될 수 있을 정도의 농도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발색이 나도록 볶아줄 겁니다. 얘가 가열이 되면요, 한 덩어리로 뭉쳐지고요. 냄비 바닥도 깨끗하게 닦여져요. 자, 섞으면 섞을수록 어떻게 됩니까? 한 덩어리가 되고 부드러운 팥 앙금처럼. 자, 여기 보시면 루가요, 어느 정도 가열이 되면 이렇게 다시 또 풀어져요. 부드럽게. 그러면서 색이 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거는 손잡이 보이지 않는 곳에 루가 묻어 있는지 안 묻었는지 확인하셔서 루를 태우지 않도록 볶으셔야 된다는 거. 냄비에 연기가 나면 불을 끄거나 불에서 빼서 연기 나지 않을 때까지 저어준 다음에 다시 불을 켜고 볶아주셔야 루가 타지 않습니다. 루가 잘 만들어졌어요. 브라운 루. 자, 버터 두르시고요. 각각의 야채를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야채가 다 볶아졌으면 고기를 밀가루를 묻혀서 살짝 볶아줄 거예요. 다진 마늘을 넣어서 버터에 향을 낸 다음에 고기를 넣어서 볶아줄 겁니다. 고기는 완전히 볶을 필요는 없고요. 육즙이 나오지 않도록만 표면만 볶아주시면 돼요. 볶아놓은 야채와 고기에 페이스트를 넣어서 볶아줍니다. 자, 페이스트를 볶아주셔야지만 신맛이 없어지거든요. 약불에서 타지 않도록 페이스트가 살짝 볶아지면 브라운 루 넣어서 풀어줄 겁니다. 물 한 컵 반을 넣으셔서 루를 풀어줍니다.
이 덩어리가 다 풀어졌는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센 불 말고요, 약불에서 은근히 끓여주시면 거품도 생기지 않고 또 타지도 않고 하니까 일 과제에서 비프스튜 하시고 끓는 동안에 다른 과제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자와 당근이 익을 때까지 은근히 끓여주시면 돼요. 계간이 넣는 거 기억하시죠? 저는 그러는 동안 파슬리 다져볼게요. 자, 그러는 동안 비프스튜 농도가 잘 맞게 됐어요. 그리고 이렇게 막이 생기면 반드시 제거해줘야 됩니다. 제거 안 하면 식고 나서 검은 막이 생기거든요. 여기서 항상 확인하셔야 될 게 감자와 당근이 익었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취급재료에 보면은 이쑤시개 지참돼 있죠. 그래서 이쑤시개로 한번 찔러보세요. 네, 익었거든요. 당근도 네, 익었습니다. 마지막에 간을 해야 되는 거 다 아시죠? 향신료 제거하시고 소금 삼분의 일 작은술 넣어주시고요. 후추 조금 넣어줍니다. 저는 이제 그릇 한번 담아볼게요. 자, 스튜의 건더기부터 담아내시고 계량컵을 활용해서 이백 밀리리터가 되는지 네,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어느 정도의 양이 돼 있죠, 그죠? 충분히 이백 이상 됩니다. 계량컵에 보면은 한 컵 정도 되잖아요, 그죠? 요거와 요거를 더하면 충분히 이백 이상 되기 때문에 부어주시고요. 국그릇에 담았을 때 요선 위에 오는 게 가장 확실한 방법이에요. 마지막으로 파슬리. 자, 이렇게 해서 비프스튜 완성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아시죠?